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블루레이 디스크를 즐길 수 있는 기회. 노트북 PC 외장형 BRD 블루레이 DVD ODD 롬 라이터 레코더를 만나보세요. 9% 할인 혜택으로 더욱 특별하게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랜스타 USB 3.0 블루레이 외장 ODD LS-BRODD로 영화 감상 즐기세요. 고화질 블루레이를 간편하게 재생하며 USB 3.0으로 빠른 전송 속도를 경험하세요. 지금 88,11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CD, DVD 재생을 간편하게 림스테일 외장형 ODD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USB 3.0, C타입 젠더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70% 할인 혜택을 잡으세요. 2위입니다. LG 울트라 슬림 외장 ODD GP62NB60 블랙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간편하게 연결하여 블루레이 콘텐츠를 즐길 수 있으며 44,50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유니콘 AV-M7 2세대 디빅스 플레이어가 놀라운 화질로 돌아왔어요. 4K UHD를 지원하며 차량에서도 고화질 영상을 즐길 수 있죠. H 내장 메모리까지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